오늘은 야고보서 4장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 14절 안개와 같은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통하여 우리 인생의 현주소가 어떠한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통하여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 우리가 잘 깨닫고 현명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1886년에 미국의 그 뉴욕에 있는 자유의 그 여신상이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약 한 90년이 지난 이후에 1974년에 미국 정부가 대대적으로 자유의 여신상을 수리하게 됩니다. 수리하면서 나온 여러 가지 많은 폐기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정부가 이거를 처분하려고 입찰 공고를 냈습니다. 근데 아무도 사러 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무도 그 입찰에 참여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한 유태인이 헐값으로 구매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태인은 마치 이 쓰레기 같은 이 폐기물들을 다 녹여가지고 자유의 여신상 그 모형을 만듭니다. 그리고 각종 이제 기념품들까지 만들어서 판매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난 후에 이 유태인은 폐기물을 사들인 돈보다 약 한 1만 배나 높은 가격으로 다 판매를 했습니다. 자기가 폐기물을 산 돈보다 한 10,000배 정도 더 많은 금액으로 판매를 다 한 거예요. 그 돈이 무려 350만 달러. 지금 환율로 따지면 약 한 50억 정도 됩니다. 지금 돈도 50억 엄청나게 큰 돈이잖아요. 근데 50년 전입니다. 딱 50년 전. 1974년이니까 지금 2024년이지 않습니까? 50년 전에 50억 같으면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그냥 쓰레기 값으로 그냥 산 거야, 그냥. 그래서 10,000배나 높은 가격으로 판매를 해서 수익을 벌어들인 거예요.
어릴 때부터 경제교육을 철저하게 받은 유대인들의 상술은 아주 대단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특히 1세기의 유대인들의 상술은 아주 대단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14절에 보면, 13절에 보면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어떤 특별하게 장사 잘 되는 지역에 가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지역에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한 1년 정도 머물며 장사해서 이익을 볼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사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장사를 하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그 장사에 필요한 그 재정을 생각합니다. 물론 돈이 있어야 장사를 하죠. 돈 없이 어떻게 장사를 하겠어요? 제일 먼저 돈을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장사를 하겠으며 이 상품은 어느 지역에서 어떤 사람들 대상으로 팔겠다. 그래서 어디다가 내가 점포를 내가 개설하면 되겠다. 그런 걸 먼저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가장 먼저 그 입지적인 조건을, 환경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이 상품이 그 연령대가 어느 연령대에 또 어느 지역에 또 그 지역에 또 사는 사람, 주로 많이 그 사는 사람, 그런 것도 다 봐야 됩니다. 뭐 길목도 봐야 되고 위치도 봐야 되고요. 그런 걸 이제 입지적인 조건이라고 이야기하죠. 또 한 가지는 경쟁력이 있습니다. 경쟁. 자기 혼자만 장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자기처럼 똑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 하면 잘 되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같은 업종에 장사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다른 사람들과 경쟁을 해야 됩니다. 나눠 먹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면 저 사람을 이렇게 이겨야, 그죠? 뭐 그냥 쉬운 말로 그냥 저 사람을 죽여야 내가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한 걱정거리고 또 어찌 보면 그런 것들이 변수가 됩니다. 나는 소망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그냥 느닷없이 그냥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변수가 툭 튀어나와서 장사를 망치게 되고 사업을 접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냥 어떤 도시에 가서 우리가 한 1년 정도 머물면서 장사를 하면 그냥 무조건 이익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자신 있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처럼 오늘날에도요, 유대인들은 전 세계 곳곳에서 큰 부를 소유하고 이렇게 누리고 있죠. 엄청나게 많은 그 돈을 가지고, 그 자본력을 가지고 미국 정부를 흔들고요, 전 세계를 이렇게 흔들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야고보 사도는 그런 유대인들을 향하여 뛰어난 상수를 가지고 부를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4절에 보십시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 안개와 같은 존재 아니냐? 안개와 같은 인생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내일 일을 자랑할 수 없고요. 내일 우리가 어떻게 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아니, 내일 일을 어떻게 우리가 알지요? 내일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오늘 내가 잘 나간다고 내일도 잘 나갈 것이라고, 오늘 내가 건강하다고 내일도 여전히 강건할 것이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어요? 이 정도라면 자랑할 만하지 않아 싶겠지만, 그러나 왜 자랑할 수도 없고 왜 장담할 수 없는 것인가 하면 내일 일은 우리의 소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예요. 알 수 없는 내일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장담하고 자랑할 수 있겠냐고요. 오늘 자랑거리가 있다고요? 내일도 똑같이 자랑거리가 있을 거라고 누가 장담하냐고요. 그게 바로 인생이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주님께서 마태복음 6장 34절을 통하여 주님 말씀하셨죠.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내일 어떻게 될지 알지도 못하는 내일을 위하여 오늘 왜 쓸데없는 고민을 하고 염려를 하느냐. 내일 일은 내일 해라. 내일 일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내일을 우리가 맞이해봐야, 내일을 내가 살아봐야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잠언 27장 1절은 아주 직설적인 표현으로 말씀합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네가 알 수 없음이라. 그렇죠. 네 인생 오늘 잘 나간다고 큰소리치고 뽐내고 으스대고 자랑해봤자 하루 동안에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 어떻게 알아? 아니 반대로 여러분, 내가 오늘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이 인생 때문에, 실패한 인생 때문에 이 실패한 이 상황만 바라보고 아이고 죽는 게 낫겠어, 포기하는 게 낫겠어, 여러분 그딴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상황이 바뀔지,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이 어떻게 알아요? 근데 왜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마음대로 여러분 결정하고 내일 이럴 것이다 라고 어떻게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12장에도 보면 그 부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농사가 아주 잘 됐던 모양입니다. 근데 여러분, 농사도 이거 아무나 짓는 게 아닙니다. 농사도 굉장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농사에 관한 여러 가지 많은 정보들을 알아야 됩니다. 경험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하늘도 도와줘야 됩니다. 이 삼박자가 잘 맞아야 농사가 잘 되는 것이죠. 지가 아무리 촐랑거리고 해봐야 농사 잘 못 짓습니다. 땅 좋다고요? 물대기 좋다고요? 아유, 여러분 그것만 갖고 안 된다니까. 농사는 아무나 짓는 게 아니에요. 농사에는 굉장히 노하우가 있어야 되고 지식이나 또 경험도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은 농사를 참 잘 지었던 모양이에요. 실력이 좋았던 거죠. 그래서 농사가 잘 되자 곡간을 넓혀야 될 만큼 엄청나게 잘 된 거예요. 아니 지금 그냥 평년작만 해도 좋잖아요. 작년에 지은 만큼, 아니 해마다 보통 이렇게 수확하는 정도로만 이렇게 거두어 드려도 그냥 풍년이거든요. 근데 그동안에 우리가 사용했던 그 곡간이 좁아서 더 크게 확장해야 될 정도라면 엄청나게 수확을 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농사도 잘 지었지만 이 많은 재물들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안목과 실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부자는 자신의 재물을 늘리고 관리하는 안목과 능력은 있었지만 내일, 아니 당장 오늘 밤 자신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를 못했던 거예요. 농사 잘 지어요. 실력 좋아요. 농사꾼들 중에는 아주 알아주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 재물도 관리를 참 잘해. 다른 사람들은 그냥 잘못 관리해서 그냥 썩혀서 버리고 곰팡이 나서 버리고 하는데 이 사람은 아주 관리도 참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돈도 많이 벌고 재물도 많아. 근데 이 사람이 모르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하룻밤 사이에 지 인생이 어떻게 될지 그거는 생각지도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것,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그 일들이, 안타까운 일이 갑자기 하룻밤 사이에 다가오면 그 사람 그냥 그대로 끝나는 것이거든요. 그죠? 여러분, 명줄이 아무리 길어도요, 또 지가 아무리 잘 나가도요, 모든 인생은 안개와 같은 존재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련한 인생들은 자신의 인생이 현재의 부요함과 권세가 오늘의 젊음과 아름다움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간다니까? 안 그럴 것 같죠? 여러분, 이 말씀을 서로 나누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설마 그런 사람이 있겠어? 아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살아갑니다. 오늘 내가 건강하다고 내일도 건강할 줄 알고요. 오늘 내가 젊고 오늘도 이쁘고 아름답고 하니까 내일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의 내가 높은 자리에 권세를 누리고 살아가는 이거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는 인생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욥기 9장 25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인생의 날이 달리기 하는 사람보다 빨리 사라져버린다. 아이고, 내 인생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인생이 순식간에 지나가는데 마치 달리기 하는 사람처럼, 달리기 하는 사람 얼마나 빨리 달립니까? 그죠? 그 정도로 빨리 지나가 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를 보고 날아내리는 독수리와 같구나. 독수리가 여러분 저 창공에서요 빙빙 돕니다. 빙빙 돌다가 저 밑에 먹잇감이 하나 딱 있으면 딱 보고 있다가 샥 내려가죠. 정말 쏜 살같이 내려갑니다. 그대로 딱 낚아채잖아요. 우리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순식간에 지나가고 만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안개와 같다는 사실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한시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성경에는 인생에게 주어진 생명이 짧다는 사실에 대하여 여러 곳에서 다양한 표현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활의 시위를 떠난 살 같다. 들풀이나 꽃과 같다. 바람처럼 지나간다. 바람에 날리는 낙엽과 같다. 심지어는 그림자와 같은 인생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누구나 동일하게 시한부 인생입니다. 물론 시한부 인생 그러니까 듣기가 좀 그렇죠? 의사로부터 좋지 않은 진단을 받고 판정을 내렸는데 당신의 생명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걸 보고 시한부 인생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누구나 동일하게 시한부 인생이라고 이야기하면 듣기 싫죠. 그죠? 그러나 여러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다 똑같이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들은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사람의 삶의 시간은 그 끝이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인생이 시한부라고 해서 안개와 같이 사라질 인생이라고 해서 페시미즘처럼 삶을 비관하거나 염세주의적인 생각과 부정적인 가치관으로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나에게 주어진 삶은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이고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죠. 각자 인생에게 주신 가치와 목적과 소중함을 잘 우리가 깨닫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표는 연습으로 살아볼 수도 없습니다. 또 한 번 더 실패하면 재부팅도 할 수 없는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거든요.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 우리 인생이 끝나는 순간 다시 한 번 더 합시다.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그냥 한 번밖에 없는 거야. 연습도 안 돼요. 그렇다면 한 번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화살같이 빠르게 지나갈 우리의 인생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으로 채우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인생 노트에 어떤 내용을 기록하면 좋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가운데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평가를 듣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장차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한 최종 평가를 어떻게 주님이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까? 생각하기는 싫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돌아가셔서 여러분의 장례식에 여러분들의 지인들이나 친척들이 문상을 와서 뭐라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하잖아요. 대부분 그죠? 문상을 가면 그냥 그렇습니다. 그런 또 그렇게 소리를 안 내더라도 마음이 그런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잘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며 밤낮을 가리지 않고 헐떡거리며 뛰어다니더니 이제 살만하니까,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 가버렸구나. 그죠? 어디서 많이 보고 듣던 그런 장면 아닙니까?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들이 참 많습니다. 좀 더 사시다가 좀 재밌게 행복하게 정말 멋진 인생, 좋은 세상을 경험하고 남들에게도 좋은 일을 하고 그렇게 돌아가셨으면 참 좋을 텐데, 평생을 가난과 싸우고 허리띠를 졸라매며 먹고 싶은 거 있어도 먹지도 못하고 입고 싶은 게 있어도 헐벗고 굶주리며 그렇게 돈을 악착같이 모으며 살아가다가 이제 살만하고 이제 집도 장만하고, 그죠? 여윳돈도 좀 생겨서 어디 이제 여행도 좀 다니고 좀 살만하다 싶었는데 그냥 가시는 거야. 그죠? 그런 분위기가 싫으세요? 그런 분위기가 싫으시다면 물질이 여유가 있어서 잘 먹고 잘 입고 여기저기 구경 한번 잘했네 하고 살다가 죽으면 과연 그것을 가치 있는 인생이었다고, 그것을 정말 복된 인생이었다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았던 사람이었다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평가를 받으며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을까요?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인 인생, 이것저것 자랑해봤자 고난과 슬픔뿐인 인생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세월은 쏜 살같이 지나가고, 그래서 가야 할 곳으로 가는 게 인생의 현주소라고 시편에서도 말씀합니다. 짧은 여행, 간단한 여행을 위해서 지나치게 큰 가방을 준비하면 힘들고 피곤하기만 합니다. 우리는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의 본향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다가 주님 오라시면, 주님 부르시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껌딱지 하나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냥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 어찌 보면 우리는 여행을 지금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편하게 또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는 짐을 간단하게 꾸려야 됩니다. 바리바리 싸서 꾸역꾸역 집어넣어서 낑낑 매고, 여러분 그렇게 여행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나가는 인생 여행이 즐겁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의 허탄한 자랑거리나 적어도 세상의 가치관 정도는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다 가지고 살겠어요?
그리고 매일 매 순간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함이 없으면 세상의 것으로, 허탄한 것으로 만족하려고 막 끌어모으려고 합니다. 헛된 것 그거 쫓아가다가 이 땅에 썩어져 없어질 그것을 위하여 막 살아가다가 인생 끝장내고 마는 거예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연습도 못 해보는 인생, 다시 재부팅도 안 되는 인생, 그렇게 살다가 끝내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할 곳은 이 땅이 아닙니다. 우리는 본향을 향하여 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본향으로 돌아가려면 반드시 주님 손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못 들어갑니다, 여러분. 내 본향이 저 천국이요. 주님 부르셨기에 내가 주님 앞에 내가 갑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혼자 갈 수 없습니다. 반드시 주님 손잡고 들어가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아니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 손 잡으려면 한 손에 여러분 들고 있는 것, 적어도 두 손까지는 아니라도 여러분 한 손 정도는 비워놔야 되잖아요. 그동안 두 손에 꽉 움켜쥐고 있었던 것, 그 두 손 중에 한 손이라도 비워놓고 주님의 손을 잡을 준비를 하고 살아야 되거든요. 세상에 허탄한 자랑거리 들고 있었으면 내려놓고, 욕심과 정욕에 사로잡힌 게 있었다면 내려놓고, 세상의 자랑거리를 위하여 그동안 온 힘을 다 쏟았다면 이제 좀 힘 좀 빼고요. 한 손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적어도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적어도 주님의 손을 잡기 위해서, 적어도 천국 가기 위하여 준비된 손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인생인데, 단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허탄한 자랑을 위하여 쫓아가거나 욕심을 채우려고 안간힘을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어진 것에 대하여 범사에 여러분 감사하심으로 언제나 주님과 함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복되고 가치 있는, 또 그리고 향기로운 인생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